안녕하세요. 경호아바이정원 티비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홍매화 꽃이 활짝 폈어요. 대지는 삼백여 평 되고요. 집은 한 육십여 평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창고가, 창고를 한 대여섯 평 옆에다 지셨는데 그 위에다 태양열을 설치했군요. 자연석 위에 바위솔을 얹었습니다. 영산홍이 활짝 피려고 몽우리가 졌습니다. 현재 작년에 이사와서 집을 짓고 정원을 새로 꾸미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집도 아주 우람하게 기둥을 특이하게 썼습니다. 빨간 벽돌로 쌓고 기둥을 썼는데 기둥에 이게 원래 그전서부터 갖고 있던 나무를 이렇게 잘 칠하고 세워서 아주 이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층도 기와를 쌓고 기둥을, 나무 기둥을 썼습니다. 아주 집이 현관이 아주 웅장합니다. 이렇게 지은 집은 오늘 처음 봤습니다. 가까이 가서 볼까요? 이것이 지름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저 안에도 똑같은 기둥을 쓰셨어요. 그래서 자연석으로 쌓고 화단을 그리고 주목과 향나무를 심었습니다. 다른 한쪽에도 자연석으로 화단을 그리고 주목을 심고 향나무, 사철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이게 지금 겨울을 지난 화분들이 봄맞이를 하고 있군요. 담장은 건조목으로, 밑에는 아주 특이하게 했습니다. 빨간 벽돌과 고록고록 보기 좋게 쌓고 또 선반을 설치해서 화분을 놓게 만들고 건조목으로 했습니다. 아주 꽃들도 지금 아주 비온 뒤라 왕성하게 지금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정자를 지으셨는데 탁자를 아주 이쁘게 하셨습니다. 전망이 탁 트이고 좋아요. 봄바람이 많이 불고 있군요. 집을 짓고, 작년에 집을 짓고 정원을 새로 꾸미는 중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건 오엽송을 심으셨군요. 노란과 목단이 지금 한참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연석으로 옹벽을 쌓고 해양목과 철쭉을 심으셨어요. 경사지에는 홍매화 꽃이 활짝 폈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집이 아주 스케일이 웅장합니다. 여기는 운무를 놓고 그 옆에 장독대를 놔서 가지런하게 장독대를 놓으셨습니다. 여긴 창고가 있고요. 농사를 짓는 창고입니다. 관리기도 눈에 보이고요. 자전차도 있고 분무기, 건조기 여러 가지가 있군요.
여긴 오래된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오십 년 이상 됐겠어요. 여기서 집을 한번 볼까요? 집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호숫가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서 아름다운 집을 짓고 사시는 행복한 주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정원을 작년에 이사와서 아주 아름답게 꾸미고 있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